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어, 사람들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주님과 신실하게 동행하며 의의 길을 걷는 믿음의 가족들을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서 예수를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 앞에 참으로 존귀하고 고귀한 특별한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이름을 영원히 높여드립니다. 아버지, 날마다 그리고 범사에 주님께 감사하며 영원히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행하신 일이 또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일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주님은 항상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선하시고 우리를 향하여 아름다운 계획들로 영광스러운 계획들로 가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베스트 안에서 걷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팔월 사일 목요일 말씀의실재 은혜 같이 나누겠습니다. 제목 읽겠습니다. 예배에 대한 실제적인 이해. 예배에 대한 실제적인 예배. 우리가 예배를 실제적으로, 실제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어, 도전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영으로 섬기는 하나님께서 나의 증인이시거니와 나의 기도에 쉬지 않고 항상 너희를 말하며. 로마서 일 장 구 절. 영으로 섬긴다. 내 영으로 섬긴다. 헬라어로는 라트리오라는 의미로 예배한다. 그 종으로서 이렇게 섬긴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입니다. 영으로 예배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 안에서 섬기고 있다, 예배하고 있다라고 말하죠. 신약 성경에서 예배라는 단어의 사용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은 당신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 단어는 사복음서에서 발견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이를 그리스도인이 아닌 유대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예배는 네 번 사용되었으며 그 중에 교회에 적용된 적은 없습니다. 여기서 예배라는 말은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의미로 예배는 네 번 사용되었습니다. 우상을 숭배한다 할 때도 예배라는 단어를 쓰긴 했습니다. 당신의 이 단어가 고린도전서에 한 번, 히브리서에 두 번 등장하는 걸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에서는 예배라는 단어가 스물두 번이나 언급됩니다. 당신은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 중요하게 말하는 게 어떻게 서신서에서는 빠질 수 있을까라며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서신서를 통해 우리에게 예배에 대한 실제적인 이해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예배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려주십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분께서 요한복음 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때 예배한다, 프로스쿠네오라는 단어는 이렇게 무릎 꿇고 어, 주인에게 입맞추다, 무릎 꿇다, 경의를 표하다, 어, 최고로 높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때 이 말은 이 사마리아의 사람들로부터 이 따돌림 받았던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여인과 대화에서 나옵니다. 대화 중에 그 여인은 이런 결론에 도달합니다. 당신이 선지자입니까? 아니라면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서 예배해야 됩니까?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한다 그러고 우리는 그리심산에서 예배한다고 합니다. 예배 장소가 어디서 예배해 드려야 됩니까? 하니까 예배의 장소나 형식이 문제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그 심령에서 말씀의 진리, 하나님이 지시한 그 예배의 원리와 방법을 따라 예배해야 된다라는 걸 알려주신 거죠. 아담이 타락한 이후로 예수님이 오셔서 이 진리를 깨우쳐 주실 때까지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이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제 신약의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번성과 능력을 가진, 하나님과 동일한 생명을 가진 그런 존재로 거듭났습니다. 영이신 하나님, 이제 우리는 영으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오늘의 본문 구절을 통해 우리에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충분히 확증, 확증하는 독특한 말로 표현했습니다. 그 말은 바로 내 영으로 섬긴다, 영으로 섬긴다, 영으로 예배한다, 그런 의미를 포함하는 겁니다. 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예배를 포함합니다. 빌립보 삼 장 삼 절에서 영으로 섬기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신약의 예배는 구약의 예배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예배는 대부분 외형적인, 즉 예배의 형식, 절차 이런 것들이 중요했던 거죠. 왜냐하면 그들은 영으로부터, 그들의 내면으로부터, 중심으로부터 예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예배는 밖으로 표현되기도 하지만 밖으로 표현되는 것 안에 내면에 영적인 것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배에서 예배에 참여했다, 예배 자리에 있었다, 우리가 보통 예배 드렸다 라고 하는 사실 그 자체가 중요하지 않은 이유입니다. 예배하면서 예배 끝나고 뭘 할지 생각이 가득할 수도 있고, 예배에 참여하면서도 다른, 다른 생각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중요한 건 예배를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셨는가? 우리가 정말 영이신 하나님께 영과 영으로 완전히 연합하고 하나 되어서 예배 드렸는가? 그리고 말씀이 제시하는 원리와 방법을 따라 예배하고 있냐 하는 겁니다. 심령을 하나님께 드렸냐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당신의 영의 조정이 일어나며 성령과의 교제가 당신을 영의 경배자로 만듭니다. 바로 그것이 예배를 드릴 때 아버지께서 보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래서 성령 안에서 말씀과 일치하여 영이신 하나님께 우리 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른 고백이죠. 예, 바른 고백. 우리의 고백은 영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고백하고, 하나님과 일치하여 동의하여 같은 고백으로 고백하는 것이 예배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예배에 대해서 예배의 자리에 있냐, 이것도 중요하죠. 어, 그리고 예배의 복장을 갖추고 하는 것도 중요하죠. 또는 요즘은 예배 현장에 참여하지 않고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참여할 수도 있죠. 어, 그래도 우리가 예배자라는 걸 인식한다면 예배 현장에 참여한 것과 똑같은 그런 마음 자세로, 마음 자세를 표현하는 게 그런 복장이랄지 태도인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정비를 하면 좋겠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빌립보 삼 장 삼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킹제임스 버전으로 제가 인용했습니다. 이는 영 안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영 안에서 또는 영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뻐하고 육신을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할례파입니다. 진정한 할례자는 몸에 할례한 게 아니고 영에, 영이 하나님께 완전히 구별되어 있는 게 진정한 할례이다라면서 영으로 영 안에서 하나님을 경배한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이십사 절 한 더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 이렇게 어떻게 해요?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 믿은 지 오래된 사람들에게는 개역 한글 성경이 익숙하죠. 개역 한글 성경은 이거를 신령과 진정으로 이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신령하게, 뭔가 엄숙하게, 진정으로 이런 의미였죠. 그러나 실제 의미는 영으로, 거듭난 우리 영으로, 그리고 진리인 말씀을 따라 예배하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영과 진리의 예배자입니다.
영과 진리 예배가 예배의 형식으로도 나타나야 되는 거죠. 히브리 십삼 장 십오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찬양의 제물을 하나님께 계속해서 끊임없이 드리자. 이것이 그 이름에 감사하는 우리 입술의 열매이니라. 여기서 감사하다는 게 헬라어로 호몰로게오로서 같은 것을 같은 마음으로 동의하여 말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 요소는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는 것을 우리도 같은 심령으로 예 그렇습니다 고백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예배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향한 아버지의 당신 아버지를 향한 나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아버지의 위대함, 친절, 사랑, 자비, 은혜를 송축합니다. 아버지는 열방을 다스리시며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님이십니다. 오늘 나는 아버지께 찬양의 제사를 드립니다. 이는 곧 이 마지막 때 아버지 교회를 통해 하신 모든 일들과 앞으로 일어날 더 위대한 일들에 대한 감사를 고백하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맨 처음 복음을 듣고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입니다 라는 표현 자체가 진정한 예배였습니다. 우리 영에서 나온 것이죠. 우리 매일의 주님에 대한 고백이 진정한 예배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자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위로부터 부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기름 부음이, 또 지혜와 능력이, 또 주님이 보내신 우리를 지키는 천사들이 함께하면서 보호하고 인도하고 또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